수도권 중부권 일대 생활공업용수 확보를 위해 1985년 완공된 충주댐. 주민들은 댐이 들어선 뒤 안개가 자주 껴 작물 재배에 피해를 보고 공장 설립 제한 등의 규제도 크다고 호소해왔습니다. 급기야 시민대책위원회를 구성해 수자원공사를 상대로 집단 대응하는 등 반발 수위를 높여왔습니다. 피해 보상 등을 두고 평행선을 달리던 양측이 자치단체와 정치권 등의 중재로 상생 협약을 했습니다. 지역 발전과 주민 소득에 도움이 될 미래 사업 추진, 충주댐 친수 공간 조성, 상수도 시설 현대화와 기술 지원 등이 골자입니다.
지금 법적인 제한이나 아니면 저희 내부적인 이러저러한 어려움 때문에 구체성을 갖지 못하고 미약한 부분이 있음으로 해서 오늘 아마 우여곡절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를 위해 수공과 시민단체, 충주시, 시의회 대표가 실무추진단을 구성해 실행 과제를 발굴하기로 했습니다.
관광 인프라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요. 협의를 통해서 뭔가 이뤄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야죠.
앞서 충주시의회는 시민들이 댐 건설 피해를 보는 만큼 수공이 물값을 깎거나 면제해야 한다면서 충주시의 정수구입 예산 62억 5천만 원을 삭감한 상황. 이번 상생협약이 물값 분쟁 해결의 실마리로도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